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 저는 며칠 동안 이렇게 목감기로 목소리가 정말 제정신이 아닙니다. 너무나 힘든 요즘을 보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요즘 정말 목감기가 굉장히 유행이라고 하니까 모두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은 10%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영상 속 아이들은 오리지널 마돈나입니다. 명품창 중에서도 명품창이라 할 수 있는 오리지널 마돈나, 제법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멋진 로젯과 잎장을 지닌 아이인데요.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10% 할인해서요 9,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9cm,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으니까요. 가격 대비 정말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이 굉장히 예쁜 멋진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마돈나 빨갛게 물이 들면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진 그런 아이죠. 명품 중에서도 명품창이라 할 수 있는 오리지널 마돈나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할인가 9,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골든듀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3, 4두 한 몸으로 구성된 골든듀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서 10% 할인해서 9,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정말 연한 핑크빛으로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들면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예요. 골든듀가 자연군생이 흔치 않아서인지 이런 자연군생이라고 한다면 뭐 판매 가격이 거의 15,000원, 20,000원 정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거의 시중가 대비 반값에서요 10% 또 할인까지 더해져서 9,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저렴하고 또 저렴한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골든듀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9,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철화 엮임도 좋고요. 한쪽에는 쌩얼이 제법 예쁘게 매치가 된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요즘 성장 탄력을 받아서 정말 굽이굽이 수형이 휘어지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받으셔서 굳이 분갈이를 하시기보다는 이 화분에서 그대로 키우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저희 날개다육 고급 배양토에 제가 얼마 전에 식재를 해놓은 아이들인데 이제 자리를 잡아서 성장 탄력을 제대로 받았습니다. 아마 이 화분에서 두세 달 정도만 키운다 하더라도 화분 가득 키우지 않을까, 가득 채우지 않을까 싶네요. 판매 가격 5만원 할 수 있도록 시중가 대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 귀하고 또 귀한 아이죠. 레드문 철화입니다. 요즘 철화가 정말 많이 인기 있는 상품 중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 레드문 철화는 흔치 않은 철화 중에 또 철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레드문 철화 흔치 않은 귀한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이 레드문 철화가 귀하기도 하지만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보통 4, 5만원 이상 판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거의 반값에 보내드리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드문 철화는 2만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멀로 철화입니다. 요 멀로 철화 요즘 장안의 히트 히트 또 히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정말 귀하고 귀한 몸이 된 아이들이죠. 오늘 이렇게 철화와 쌩얼이, 특히 이렇게 쌩얼이 같이 공존하는 아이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데요. 딱 두 점 준비해 봤습니다. 판매 가격 25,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철화 역행 제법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쌩얼이 예쁘게 들어가 있는 멀로 철화 판매 가격 25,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워낙에 멀로 철화가 요즘 품귀다 보니까 요만한 아이들도 굉장히 몸값이 거만해졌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수량 딱 두 점 준비한 멀로 철화 조기소진 예상이 됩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5,000원에 준비한 멀로 철화입니다. 핑크플로라 군생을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요즘 요 아이들 물드는 모습이 가장 예쁜 계절이어서인지 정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죠. 그래서인지 농장에서도 이제 요 핑크플로라가 품귀가 일어났을 만큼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요 정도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가격도 판매 가격이 2만원 정도 이렇게 시중에 유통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4,000원에서요. 10% 할인해서 12,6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예전에 받아둔 아이들이라서 가격 인상 없이 보내드릴 수 있는 아이들인데요. 수량은 딱 3점뿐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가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제법 좋고 얼굴도 3, 4두 한 몸으로 구성된 핑크플로라 오랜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12,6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핑크플로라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플룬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로제도 너무나 예쁜데 살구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예요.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 오늘 10% 할인해서 10,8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플룬이 저희 집에 처음 들어왔을 때 요 가운데 킨 아이만큼 작았어요. 그런데 저와 함께 한 3, 4개월 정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그렇지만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판매 가격 12,000원에서요. 10% 할인해서 10,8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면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는데 굉장히 맑고 투명한 잎장과 살구빛 혹은 복숭아빛으로 물드는 게 굉장히 고급지게 예쁜 그런 아이네요. 플룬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10,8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멜리오다스라는 아이들입니다. 까방 시리즈 중에서는 유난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 그러면서도 로젯이 꽃같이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이 멜리오다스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를 판매 가격 6,000원에서요. 10% 할인해서 5,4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7에서 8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살짝 벨벳 같은 느낌으로 물이 드는 게 굉장히 고급진 로젯과 꽃 같은 로젯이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네요. 멜리오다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고급스러운 로젯이 예쁜 아이, 오늘 판매 가격 5,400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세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풍성한 라울입니다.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영상 속 아이처럼 이렇게 풍성한 아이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받으셔서 굳이 분갈이를 하시기보다는요, 제가 얼마 전에 분갈이를 새로 해놓은 아이들이거든요. 저희 날개다육 전용 배합토에 분갈이를 해놨으니까 요 분갈이 흙에, 요 화분에서 그대로 겨울까지 키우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워낙에 흙이 좋다 보니까 분갈이하고 이렇게 아가가 여기저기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가을 겨울까지 이 화분에서 키우시면 정말 엄청난 대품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원래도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0,000원 하던 아이들이죠. 그런데 공간이 워낙 협소해서 저희가 7,000원까지 또 할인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라울 큼지막하고 풍성한 아이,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13에서 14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가격 대비 풍성한 아이들을 오늘도 역시 7,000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라울이었습니다. 화이트팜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쁘게 생긴 화이트팜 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딱 두 점뿐이기 때문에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졌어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라인을 그리면서 빨갛게 물이 들면 정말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죠. 오늘 이렇게 단정한 수형의 화이트팜 군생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화이트팜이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프라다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프라다가 멀로라든가 아리엘 뭐 이런 아이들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핑크빛으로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들면 그야말로 정말 맑은 다육이 가장 대표적인 아이가 될 수 있을 만큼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프라다, 이름도 명품이네요. 오늘 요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를 시중가 대비 저렴한 가격 6,000원에서요. 또 10% 할인해서 5,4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큼지막한 프라다, 거의 다 입장수도 많고 로제 촘촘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격 대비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5,400원까지 할인된 프라다였습니다. 몽블랑 군생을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3, 4두 한 몸으로 구성된 몽블랑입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이 아이들 핑크빛 물듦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인데요. 워낙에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로젯이 꽃같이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꽃보다 더 예쁜 연꽃 같은 로젯을 지닌 몽블랑, 환엽 스타일로 묵혀지면 고급스럽고 사랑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예요. 오늘 이 몽블랑 군생아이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10% 할인해서 9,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몽블랑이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다 보니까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는 머리 하나에도 10,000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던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3, 4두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몽블랑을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10% 할인해서 9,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몽블랑 군생 오늘은 할인가 9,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 가르시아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오리지널 가르시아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특가 중에 특가 15,000원에 준비했습니다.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딱 3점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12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고 투명하면서 빨갛게 물이 드는 오리지널 가르시아, 어느새 이렇게 손톱에서 카리스마가 느껴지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가르시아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5,000원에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가르시아입니다. 홍자 3, 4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제이드스타의 교배종인 아이들이다 보니 제이드스타와 굉장히 흡사한 물듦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들이죠. 핑크빛 물듦과 묵혀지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로젯을 형성하는 제이드스타 교배종인 홍자 3, 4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이 홍자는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10,000원 정도 하는 제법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오늘은 머리 하나 가격에 요 자연군생 3, 4두 아이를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요. 홍자 판매 가격 10,000원에 군생 아이들 만나실 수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몽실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쁘고요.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제 또한 굉장히 고급진 아이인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머리 하나 가격에 요 자연 쌍두 아이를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몽실이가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의 판매 가격이 10,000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오늘 이렇게 자연 쌍두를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또 10% 할인된 가격 9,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11에서 12cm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몽실이 저희 날개다육에서 자연 쌍두를 할인가 9,000원에 소개시켜드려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알바니 자연 쌍두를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15,000원에서요. 10% 할인해서 오늘은 13,500원에 요 알바니 자연 쌍두를 만나실 수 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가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는데요. 이 알바니는 요 정도 사이즈 아이라고 한다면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15,000원, 20,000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 제법 몸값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요 자연 쌍두를 머리 하나 가격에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피멍이 들듯이 혹은 빨갛게 금줄이 형성이 되듯이 물이 드는 굉장히 섹시한 물듦을 자랑하는 알바니, 굉장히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저렴한 가격 13,500원에 자연 쌍두를 만나실 수 있도록 큼지막한 사이즈 소개시켜 드립니다. 알바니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춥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빨간 물듦이 그야말로 크리스마스 캐롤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인데 이 아이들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목대에 아가가 여기저기 나오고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이 춥스 같은 경우는 아가를 달지 않은 아이들이라도 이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보통 7, 8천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아가를 두세 개 정도씩은 달고 있는 춥스를 판매 가격 6,000원에서 10% 할인해서 5,400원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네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 로젯도 예쁜 데다 아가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 춥스 예쁜 물듬의 아이 오늘 판매 가격 5,400원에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스틸하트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의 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스틸하트 오랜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6,000원에서요. 10% 할인해서 5,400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는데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듬이 그야말로 장미꽃같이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스틸하트가 묵혀져야만 이렇게 핑크빛 물듬이 올라오는데요. 이 아이들 정말 예쁘게 묵혀져서 물듬이 사랑스럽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 6,000원에서 오늘은 또 5,400원까지 10% 할인해서 저렴한 가격에 보내드릴게요. 스틸하트 묵둥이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목감기가 좀 심해서 영상 준비가 굉장히 서툰데요. 내일은 이 목이 정말 많이 회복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모두들 감기 정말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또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